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. 예수님의 소원을 이루어가는 시드니 성서침례교회 오월 팔 일 교회 소식입니다. Mother's Day. 오늘은 어머니의 날입니다. 어머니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랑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. 목자 조모임. 다음 주일은 목자들의 목장인 조모임이 있습니다. 평신도 세미나. 오월 이십 일부터 이 박 삼 일간 브리스번에 있는 베델 교회에서 평신도 세미나가 있습니다. 우리 교회에는 멕시코 목장의 김지혜 자매님이 참석을 합니다. 가정교회 부흥회. 최영기 목사님 초청 우리 교회 부흥회가 두 달가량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지금부터 각 목장이 모일 때마다 초대할 브이아이피 명단을 만들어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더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온 마음으로 함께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